네, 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오늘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내일부터 열리는 고카프 현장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지금 쿠디 브랜드에 나와 있습니다. 쿠디 브랜드가 저번에도 한번 제가 소개해 드렸지만 새로운 캠핑용품들을 또 엄청 많이 또 준비를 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쿠디 부스 한번 들어가 가지고 다양한 캠핑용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제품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쿠디 부스 한번 구경해 보러 가실까요? 가장 눈에 띄는 게 제가 방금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우선 에어문입니다. 이번에 또 새롭게 또 디자인한 에어문 쿠디, 좀 독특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쿠디 에어문입니다. 그리고 럭키박스 인증샷 이런 행사도 이번에 또 진행한다고 하네요. 사진 찍고 럭키박스 이벤트 참여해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되게 다양한 사은품들이 또 있거든요. 뭐 키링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에코백 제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고퀄리티의 에코백도 이렇게 또 선물로 드리고 컬러링 북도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이벤트 참여 이런 것도 많이 해보시고 사은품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존에 있었던 허브쉘터 이번에 또 새로 좀 이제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허브쉘터 프로랑 그 다음에 파밀리아 프로, 우선 좀 이번에 새로 나온 텐트입니다. 그래서 이거 먼저 중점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리고, 지금 보시면 또 다양한 텐트들 함께 세팅되어 있고, 앞에 보이십니까? 에어매트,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에어블럭 코레오 에어매트도 함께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 보시면은 또 되게 다양한 이번에 또 새로 나온 것도 있고, 기존에 있었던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해 드렸었던 이런 캐리어 있죠. 캐리어도 이렇게 다 세팅되어 있는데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공개되는 허브쉘터 프로. 허브쉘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뭐 저도 매번 이제 말씀드렸지만 정말 탐이 나는 그런 허브 쉘터였는데 이번에 또 프로 버전으로 해가지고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번에 또 새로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고카프에서 지금 처음 최초 공개하는 모델이니까 한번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 역시나 넓은, 역시나 좀 이제 넓은 사이즈의 쉘터입니다. 그리고 좀 디자인이 기존 거와는 확실히 좀 다르다는 걸 이제 느끼실 수가 있어요. 보면은 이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육각으로 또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옆면 좀 더 이제 바람에 이제 강하게끔 이렇게 디자인 전체적으로 좀 이제 변경이 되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디자인 자체가 기존에 있었던 허브 쉘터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쁘다. 그리고 이 옆에를 이렇게 이제 다 닫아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나는 이제 뭔가 바깥을 좀 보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반만 열어놓고 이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solid로 되어 있고 전체 그냥 텐트 스킨으로 되어 있고, 여기를 또 이제 메쉬창으로 변경해 가지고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벌레 걱정 없이 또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허브쉘터 프로입니다. 반대편은 이렇게 메쉬 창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위쪽을 그냥 개방해 놓고 밑에 쪽은 닫아 놓고 반만 이렇게 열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도 보시면은 하늘을 좀 바라보면서 또 캠핑을 할 수 있게끔 위에는 기본적으로 좀 TPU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또 포켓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뭐 스킨들 말아 가지고 이제 넣어 놓고 할 수 있는 포켓이 들어가 있거든요. 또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쪽 보시면은 이렇게 TPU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깥 풍경을 좀 보면서 또 캠핑하실 수가 있고, 위쪽 보시면은 여기를 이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반쪽 부분을 이렇게 다 TPU 창으로 해 놓을 수가 있고, 아니면은 뭐 한쪽만 이렇게 TPU 창으로 해 놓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둘 다 개봉하신다 하실 경우에는 여기도 이제 말아 가지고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TPU 창으로 바깥 풍경을 좀 더 이제 많이 보면서 또 사용하실 수 있는 세팅으로도 이제 변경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제 허브쉘터 기존에 갖고 있었던 특징처럼 이렇게 바닥이 탈부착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쉘터 형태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좌식 모드로 사용하겠다 하실 경우에는 그라운드 시트를 이제 붙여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나온 플렉시오 로우 테이블입니다. 지금 이게 원래 하나씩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총 지금 4개가 함께 이제 세팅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쌓아 가지고 선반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하나만 사용했을 때 이제 낮은 테이블로 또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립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대전에서 처음으로 이제 소개해 드렸었던 파티라이트도 이렇게 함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파티라이트는 제가 제 옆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브쉘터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처마가 있거든요. 에어 쉘터인데 이렇게 옆에 양쪽에 다 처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이제 폴대가 들어가 있고, 폴이 하나, 그 다음에 짧은 거 하나 하나 해가지고 총 3개의 폴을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또 처마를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는 폴이 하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좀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허브쉘터 프로입니다. 다음으로 보실 거는 이것도 원래 이제 기존에 있었던 모델인데 파밀리아에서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프로 버전입니다. 파밀리아 프로, 이번에 또 함께 허브쉘터 프로와 함께 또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이번에 최초 공개하는 파밀리아 프로 텐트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파밀리아 기존에 있었던 텐트와는 확실히 좀 디자인 자체가 외관만 봤을 때도 좀 달라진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보시면은 기존에는 원래 파밀리아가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가 있었다면은 이렇게 좀 이제 살짝 바람 저항을 좀 더 막기 위해서 살짝 지금 꺾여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옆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창이 메쉬 창 안에 이렇게 또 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 다 뭐 문을 개방하지 않고도 이렇게 창문 형태로 되어 있어 가지고 여기만 또 열어놓고 환기를 시킨다던가 그런 식으로 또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밑에 하단부랑 상단부를 또 나눠서 또 컨트롤해서 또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 다 문을 이렇게 개방하지 않고 여기 부분만 이렇게 살짝 올려 가지고 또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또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옆에를 살짝 열어 가지고 이 밑으로 또 이제 환기를 시킬 수 있게끔 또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파밀리아 프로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좀 더 이제 개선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또 TPU 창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겨울철에 이렇게 또 개방감 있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 다 이렇게 창문 형태로 메쉬 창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지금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도 충분히 이제 바람을 좀 많이 견딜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그래서 텐트 사이즈는 현재 4.8m에 3.6m입니다. 그래서 좀 큰 사이즈의 이런 에어 텐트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번에 나온 텐트들 보면은 이렇게 문 한쪽에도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상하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 가지고 밑에까지 다 개방이 되어 있으면 좀 이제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밑에는 이렇게 닫아 놓고 위쪽만 열어놓고 사용하실 수 있게끔 디자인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안쪽에는 이렇게 또 전체 다 위에 또 TPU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말씀드렸었던 이제 flexio 테이블, 이게 이제 기본으로 좀 사용하실 수 있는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좌식 모드를 사용하실 때 저희 뭐 장박하실 때 이런 좌식 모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럴 때 좀 사용하기 좋은 flexio 좌식 모드용 테이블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두 개를 함께 사용하시면은 정말 또 넓은 선반이 또 만들어지는 걸 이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보실 거는 이제 파밀리아 텐트 이렇게 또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 안쪽 보시면은 이번에 새로 나온 글로나 파티라이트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저번에 이제 대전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 이제 정식으로 출시를 했습니다. 이 파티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각각 전구마다 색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전원을 on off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안쪽 보시면은 여기 지금 선풍기로 또 교체를 해서 서큘레이터 형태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는, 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파티라이트가 이번에 쿠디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총 9개짜리, 9구짜리 지금 파티라이트인데, 이 파티라이트를 각각 이제 전원을 이제 조절할 수가 있다 보니까 만약에 침실에 뭐 누가 이제 잔다 그럴 경우에는 이 침실 공간에 있는 조명들은 다 전원을 끄고 전실 공간만 이렇게 또 조명을 켜놓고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좀 다양한 기능이 있는 획기적인 또 파티라이트가 이번에 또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파티라이트가 이번에 사전 예약 오픈 3일 만에 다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이 파티라이트 실제로 한번 구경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번에 또 새로 나온, 이번에 또 야심차게 쿠디에서 준비한 에어블록 코레오 에어매트입니다. 에어매트 현재 지금 이렇게 6개 지금 세팅되어 있는데 지금 높이가 다르죠. 지금 뒤에 있는 3개랑 이 앞에 있는 3개가 다른데 높이는 이제 25cm 그리고 35cm 지금 두 가지 모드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25cm, 그렇죠. 왼쪽에 있는 게 35cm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사이즈도 총 이제 세 가지 사이즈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싱글 사이즈, 그 다음에 뭐 두 명이서 쓰기 좋은 이제 더블 사이즈, 그 다음에 세 명이 좀 쓰기 좋은 좀 더 넓은 뭐 퀸 사이즈 정도의 이제 에어베드가 이렇게 총 3개가 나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에어블럭 코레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쿠디에서 또 새롭게 지금 선보이는 이 신소재 코레오를 활용을 해가지고 만든 에어매트라고 합니다. 한번 제가 누워보도록 할게요. 이중 공간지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는 에어블럭입니다. 예, 딱 더블 사이즈. 예, 딱 이중 공간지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옆에 지금 아무것도 없긴 하지만 꿀렁임이 좀 덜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오셔가지고 쿠디 브랜드 오셔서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에어블록 코레오 한번 직접 저처럼 이제 누워 보시고 한번 체험해 보시면은 확실히 좀 이제 다르다라는 걸 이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가격도 지금 전체적으로 다 나와 있거든요. 예, 이 가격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거는 허브쉘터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 허브쉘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희가 뭐 아이보리 컬러로 이제 많이 이제 소개해 드렸었는데 이번에 이제 그레이 컬러로 또 새롭게 최초 공개하는 이제 허브쉘터 이제 그레이 컬러 지금 나와 있습니다. 와, 근데 그레이 컬러 보십시오. 야, 요즘에는 또 이 그레이 컬러가 전체적으로 대세인 것 같긴 합니다. 예전에는 뭐 이제 tan 컬러, 카키 컬러였다가 요즘에는 또 이제 블랙에서 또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좀 많이 넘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허브쉘터 지금 그레이 컬러 좀 되게 이쁘게 잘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내부에도 이렇게 다 그레이 컬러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파티라이트까지도 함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거는 이제 5구짜리입니다. 5구짜리 이거 있고 7구, 그다음에 9구짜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현재 지금 이 허브쉘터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167만 9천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기존에 있었던 컬러들도 이쁘긴 하지만 이 그레이 컬러도 이번에 좀 되게 좀 잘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개의 텐트 이제 지금 도킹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8.0이랑 10.0 이렇게 도킹되어 있는 모습인데, 이 안쪽 보시면은 제가 이번에 또 저번에 한번 대전에서 소개해 드렸었던 파티라이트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것도 5구짜리인데 보시는 것처럼 이 가운데 이렇게 또 서큘레이터를, 선풍기를 또 달아놓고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점이 뭐냐면은 컬러를 현재는 이제 같은 컬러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지만 이거를 각각 전구마다 이제 컬러를 다 변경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전원을 이제 각각 조절해 가지고 개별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파티라이트가 이번에 쿠디에서 정식적으로 또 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에어텐트 8.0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많이 이제 소개해 드렸었던 텐트죠. 이렇게 또 안쪽에다 8.0 같은 경우에는 좀 사이즈가 이렇게 딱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기 좋은 그 정도의 사이즈다 보니까 이렇게 안쪽에다가 침실 공간으로 사용하시고, 10.0을 이렇게 또 도킹을 해가지고 이쪽을 전실 공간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뭐 겨울 이제 장박하실 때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큰 사이즈의 이제 텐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이번에 또 최초 공개하는 에어타프 블랙입니다. 8.0에다가 이렇게 에어타프를 함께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에어타프까지 함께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좀 세팅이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가격은 36만 8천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타프인 만큼 위에 또 이제 블랙 코팅까지도 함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럭키박스 이벤트 진행되고, 그 다음에 현장 구매 이벤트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텐트 구매 시 에코백, 그 다음에 컬러링 북, 이 미니미 캔들 홀더까지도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지퍼고리, 와펜, 그 다음에 굿즈팩까지도 이렇게 다 제공이 됩니다. 예, 캐리어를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이 아크릴 키링이랑 굿즈 스티커까지도 이제 같이 이제 제공이 되니까 이런 것들은 캐리어에다 이제 붙여놓고 좀 더 이제 유니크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이제 이벤트도 많이 진행이 되니까 쿠디 부스 오셔가지고 이벤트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이제 웨이브 이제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 웨이브 텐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안쪽에다가 2명 정도 사용하기에는 좀 괜찮은 사이즈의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타프를 함께 연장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은 또 전실 공간이 만들어지고, 웨이브 텐트에서는 이제 뭐 잠만 잔다던가 뭐 휴식을 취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웨이브도 마찬가지로 웨이브도 이렇게 지금 면온방인데 이렇게 좀 그레이 컬러로 좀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레이 컬러 좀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셔가지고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안쪽도 이렇게 다 그레이 컬러로 다 세팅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좌식 모드에 또 사용하기 좋은 플렉시오 로우 테이블 이렇게 또 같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어매트랑 플렉시오, 그리고 좌식 모드에 사용하기 좋은 이런 의자까지도 같이 세팅되어 있는데, 사이즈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플렉시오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하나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선반처럼 두 개, 세 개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옆에다 하나를 더 연장해 가지고 또 기본 테이블로도 사용하실 수 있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두 개로 연장을 해가지고 쌓아서 선반 형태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플렉시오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을 이제 접어 가지고 좀 간편하게 갖고 다니실 수 있는 테이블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앞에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쿠디에서 거의 작정하고 신제품들 많이 출시를 했거든요. 여기 지금 보시는 거 이외에도 정말 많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또 소소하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이어핏 화롯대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에 있었던 제품이고, 뭐 하드팩 가방, 그 다음에 멀티 가방, 그리고 소프트 쿨러 같은 경우도 기존에 이제 있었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플렉시오 테이블, 현재 지금 bamboo 소재로 되어 있고 78,000원에 지금 판매하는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좌식 모드로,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좌식 모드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선반으로 두 개를 이제 쌓아 가지고 또 사용할 수도 있는데, 플렉시오 테이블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렇게 다리를 다 분리해 가지고 이렇게 뭔가 좀 도마처럼 갖고 다니실 수 있는, 좀 컴팩트하게 갖고 다니실 수 있는 플렉시오 테이블입니다. 좀 간편하게 갖고 다니실 수 있고, 이게 만약에 좀 더 이제 가방이 함께 또 나오겠죠. 가방도 하나 이제 나올 것 같긴 한데 이거 좀 갖고 다니기 좀 편할 것 같습니다. 이 플렉시오 테이블 78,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소개해드렸었던 캐리어입니다. 이 캐리어 같은 경우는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다 분리가, 내부가 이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파티션이 다 되어 있어 가지고 뭐 아이 옷, 뭐 어른 옷 이렇게 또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이쪽에 또 이제 포켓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다양한 것들 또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냥 덮어놨을 경우에는 또 테이블로도 간편하게 또 테이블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좀 튼튼하게 되어 있는 쿠디 캐리어입니다. 와, 진짜 진짜 이쁘네요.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오로라 텐트. 오로라 텐트는 뭐 기존에 이제 많이 보여드렸었던 텐트니까 이런 것도 이제 5m짜리도 지금 나와 있다. 큰 사이즈죠. 세팅이 함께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lucky draw, lucky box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우선 이제 이 쿠디 앞에서 이제 보여드렸었던 에어문 있죠. 이 에어문을 찍어 가지고 SNS 이제 올리면 됩니다. 지금 선물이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키링도 있거든요. 키링들이랑 그 다음에 뭐 스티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컬러링 북이거든요. 그 다음에 보십니까? 이 에코백. 근데 퀄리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거 퀄리티 좋은 이런 에코백을 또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또 키링도 귀엽지 않나요?
이런 것들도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오셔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에어문 있죠. 이 쿠디에 있는 에어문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필수 해시태그를 넣어서 SNS 이제 업로드를 하고 카카오톡 친구를 하시면은 이 럭키박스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짠! 컬러링 북 이렇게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벤트 선물도 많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소소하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베스트 인증샷을 남겼다 하신 분께는 보이시나요? 쿠디 오프너를 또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번에 럭키박스 이벤트로 증정되는 에코백입니다. 와, 선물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기서 이제 하나를 이제 증정하는 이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도 있고, 이제 이거 에코백 진짜 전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에코백이 제일 지금 마음에 드는데 진짜 퀄리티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뭐 이런 이제 와펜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 좀 좋아할 만한 이런 컬러링 북도 있거든요. 색칠 공부하는 이런 컬러링 북도 또 이벤트 선물로 이제 증정이 되니까 참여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이제 와펜, 쿠디 와펜입니다. 이런 것들 이제 또 다양한 데다 또 이제 붙여놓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귀엽죠? 이거 스티커. 쿠디 캐릭터 그려져 있는 스티커도 함께 이제 또 들어가 있고, 키링도 이번에 또 이벤트 선물로 증정이 되니까 참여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쪽 보시면은 또 포켓이 있어요. 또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잠가 놓고 또 다닐 수 있는 정말 고퀄리티의 에코백이 이번에 럭키박스 이벤트로 증정이 되니까 이벤트 참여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수원에서 열리는 이제 고카프의 쿠디 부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쿠디에서 이번에 또 새롭게 또 출시한 다양한 텐트들이며 다양한 캠핑용품들을 한번 쫙 살펴봤습니다. 이번에 정말 작정하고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뒤에 보이는 것처럼 허브쉘터 프로랑 파밀리아 프로, 그리고 에어 매트들, 그 다음에 이런 파티라이트까지도 다 이번에 최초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최초 공개 정말 지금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이 쿠디 부스 오셔가지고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럭키박스 이벤트 이것도 참여해서 다양한 좀 아기자기한 그런 사은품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원에서 열리는 고카프 쿠디 부스 한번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필요했던 캠핑용품들이 있다 하시면은 좀 이번에 저렴하게 구매해서 즐거운 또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